안녕하세요, 좋은 생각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키는 이유는 헬멧, 우리의 소중한 머리를 지켜주는 헬멧. 늘 제가 여러 사람들한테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팔다리는 재생이 되지만 머리는 재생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제가 인라인을 탈 때부터 인라인 강습을 하고 있을 때 옆에서 진짜 쓰셔야 된다고 했을 때 그냥 콧방귀 끼다가 119에 실려가시는 분들도 봤고, 사고 났을 때 굉장히 그 사고에 났을 때 헬멧의 중요성을 절실히 몸소 체험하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그래서 늘 안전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첫 번째가 헬멧입니다. 자전거 탈 때는 자전거 타거나 오토바이, 그 다음에 인라인 이런 걸 탈 때는 무조건, 그리고 아이들이 있다 그러면 아이들이 자전거나 킥보드를 접할 때 가장 첫 번째, 아이들이 쓰기 싫다고 하더라도 무조건 씌워야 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아이들 교육이 문제이긴 한데 아이들한테 씌워서 계속 버릇이 되면 아이들이 성장을 했어도 계속 쓰게 됩니다. 그거는 약간의 쇠뇌라고 보시면 돼요. 이건 쇠뇌이긴 하지만 조금 긍정적인 방향에서 쇠뇌라고 생각을 하고 좋은 방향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가성비 쪽으로 좋은 헬멧이 있어서 하나를 소개해 드려 보려고 합니다. 그 아이시스라는 헬멧인데, 아이시스 맞죠? 아이시스 헬멧인데 새로운 버전으로 기존에 인기가 있었는데 품절이 됐다가 새롭게 출시돼서 나왔는데 그걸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왜 가성비냐? 금액은 5만원대인데 형태는 아주 한 15만원, 20만원 그 정도 돼 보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다행히 제가 잡은 게 L 사이즈예요. 사이즈 뭐 대표 사이즈 라고 생각하고 싶지만 요즘은 머리 두상이 작으신 분들이 많아서, 자 보시면 자, 요 형태로 생겼습니다. 아, 간지나죠, 간지나. 이렇게 라인 쫙 들어가고, 그리고 이 바람 통풍구가 굉장히 많아요. 통풍구가 많고, 여기 하트, 요걸 보니까 약간의 옛날에 뭐 기억나는 그런 브랜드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뭐라고 써, Improve Safety Speed, 뭐 알아서 해석하십시오. 저는 잘 모르겠고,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 아, 소리가 사운드가 나서, 얘 같은 경우 보면 안에 요게 이 안에 그 헬멧들이 마찬가지 요 뒤에가 조절이 되면서, 자 보세요. 다 된 건가? 아니구나. 자 보시면 하나, 둘 이렇게 3단계로 나와서 이쪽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 이게 뭐 이쪽을 보면 안쪽으로 두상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기도 하고 이렇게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머리를 조금 더 뒤를 받쳐주는 그런 형태의 3단계 조절도 되고, 그 다음에 또 이게 뭐가 있냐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 뒤에도 통풍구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인몰드 방식의 굉장히 고급스러운 마감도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데, 제가 딱 쓰면, 그리고 이 뒤에 헬멧을 쓸 때는 얘를 갖다가 다 풀어주세요. 풀어주고 난 후에, 그러고 난 후에 내가 적당하게 헬멧을 착용을 하고 그 다음에 다이얼을 조절을 해서 머리에 두상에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안 움직이는데, 그리고 나서 여기서 한 가지 더, 이 턱끈에 Y자 만나는 부분은 항상 귀 밑에, 여기도 마찬가지 이 귀 밑에 오게끔 보시면 요 귀 밑에 오게끔 이렇게 하셔가지고 버클을 딱 체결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얘가 약간의 여유만 있게끔 하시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왜 Y자를 이렇게 하느냐? 만약에 내가 머리가 바닥에 떨어졌다 그러면 그게 한 번 떨어지는 게 아니라 반발력에 의해서 한 번 탕 튀게 되어 있어요. 그때 헬멧이 얘가 Y자가 되어 있지 않으면 이게 벗겨져요. 벗겨지기 때문에 벗겨지지 말라고 여기에 딱 귀에 걸려서 두 번째 한 번 탕하고 두 번째도 첫 번째 뿐만 아니라 두 번째까지 보호하라고 이렇게 Y자를 턱끈에 귀 밑에 딱 해서 착용을 해주시는 게 올바른 착용법입니다. 뭐 제가 썼던 게 그 네이비 칼라, 약간 무광 네이비입니다. 무광 네이비. 그래서 3단계 조절되는 게 있으니까 쭉 넣어서 주시고, 그 다음에 다른 칼라를 또 보여드리면 칼라가 5가지예요. 그리고 사이즈는 2가지, 뭐 medium, small medium, large, X-large. 아, 예. 스몰 미디움은 아니고 M, medium, large, X-larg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색깔은 얘가 matte black. Matte black이 아주 가장 무난하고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그런 색깔이겠죠. 예, 이렇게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coughs> 그리고 나서 아이고 아이고, 전체적으로 다 무광 버전인데 화이트만 유광입니다. 화이트만 유광이에요. 오. 근데 이게 가성비로 짱이라는 게 금액은 소비자가 5만원입니다. 5만원. 5만원이네. 와, 예전에 이 정도였으면 진짜 제가 뭐 자전거 타고 인라인 탈 때 이 정도였으면 거의 한 14, 5만원 정도 했어요. 진짜 농담이 아니라. 근데 제품은 좋아지고 가격은 많이 다운된 것 같아요.
<coughs> 요거는 자 보시면 한때 유행했던 버건디, 그리고 지금 유행을 이어가는, 자 요거는 버건디, 유행을 굉장히 앞서가고 색감을 따지시는 분들이 많이 찾는 버건디 컬러입니다. 버건디 컬러인데 얘도 한번 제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두상이 상당히 한국인 두상답게 큰 편이라 <coughs> 자 보시면 이 형태입니다. 자 보시고 요거 버건디. 그러면 지금 총 4가지 컬러를 봤는데 숨어있는 마지막 컬러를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컬러는 무엇일까? 자, 두근두근 두근두근. 자, 마지막 컬러는 그린입니다. 매트 그린. 네, 그린인데 그 굉장히 짙은 청록색에 가까운 그런 형태예요. 뒤에는 똑같고, 자, 앞에 이런 형태로. 자, 예, 아주 혁신적이죠. 또 가성비로 굉장히 좋기 때문에 지금 제가 보여드렸던 건 그 제품 퀄리티는 높고 우리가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 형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자전거를 타거나 전기 자전거를 타거나 아니면 킥보드를 타시는 분이라면 무조건 필수입니다. 필수. 선택이 아니고, 헬멧은 선택이 아니고 필수예요. 그리고 주변에 자신이 알고 있는 사람이 헬멧을 착용하지 않고 있다면 호되게 뭐라고 해주세요. 아주 혼나야 돼, 혼나. 그래서 이렇게 K5, 아이시스 K5 모델이 새롭게 출시가 돼서 한번 소개해 드려 봅니다. 저도 조만간에 이걸 쓰고 한번 라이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이제 무게는 지금 무게는 제가 체크를 안 해봐서 모르겠네요. 무게는 제가 나중에 알려드리도록 블로그 작성을 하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헬멧 아이시스 입문용이고 두상이 좀 안 좋다 하시는 분도 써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이시스 K5를 한번 소개해드려봤습니다. 이상 좋은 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헬멧은 필수입니다.